바샷은 아니네. 티오사네. 상대가 시가지로 의외로 많이 온단 말이야. 어, 자주포다. 뭐야 이거. 거리 팔백. 애매하네. 지렸다. 이 정도는 돼야 아, 자주포 좀 타봤구나 싶지. 근데 내가 뒤지겠네? 야, 죽여줘. 야, 이씨, 바샷 죽여. 그럼 이긴다, 야. 오예, 바샷 터짐. 게이드. 십 티어 죽었다, 상대편. 얘 잠수인 것 같은데. 어잉, 저기 자주포가 또 있네. 내가 먹을 거야! 안돼! 아이씨, 뭐야. 야, 에임도 저쪽으로는 안 나가는데. 아, 나이씨. <laughs> 뭐 저따구 날라가. 장난해. Oops.
아, 임마 이 근처에 분명히 있는데 여기 있나? 에이, 아쉽네. 근데 뭐 지금은 대포병 필요 없겠다. 여기나 지원하자. 각이 안 나온다. 쏠 사람이 없다. 음, 각이 없는데? 야, 이거 애매한데. 오케이. 예측샷 좋았다. 오늘 자주포가 좀 되는 날인가? 애매한데. 운빨이라 가지고 이것도 다 운이 좋아야 돼서. 이쿠요. 아, 뭐야. 야, 너무 뜬금포 없잖아. 저 정도로 빠지면. 그냥 재수인가 보다. 너무 어이없이 탄이 빠지네. 얘 잠수 맞네. 얘는 한번 관통 노려보자. 여기를 엔진룸을 때리면서 관통을 내, 내버리는 거야. 아니면 불을 내든지. 야, 이게 운빨 게임이지. 풀에임 잠수 칠백 미터. 근데 안 맞아. 이게 어떻게 실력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. 운빨이지. 저런 거 안 맞으면 참 아쉽지. 뭐야 이거. 나의 운빨을 믿겠소이다. 가버려! 아이씨야. 설마 질까 이걸? 안 지겠지?
어? 도망갔다. 이거 자주포 잡으러 오는 건데? 그렇지. 다시 가네. 들켜가지고. 바쁘다 바빠. 거리 오백. 어우씨, 멈추냐. 아, 저기 서서 멈추는 거구나. 어, 이거는 못 맞춰요. 각이 안 나온다. 잠수 아니야 우리 편? 잠수인 것 같은데 쟤. 안 쏘는데? 잠수네. 두 발밖에 안 쏘긴 했는데 임팩트는 있었네. 아군이 그냥 밀어버려가지고.